오늘은 FS 가슴 이식을 하신 분 중 경과가 좋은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이전에 허벅지에 람스 시술이라고 주사기를 통한 매뉴얼 방식의 흡입을 했던 분입니다. FS 방식으로 했으니까 사타구니 앞쪽과 엉덩이 주름선의 흉터는 없겠지요. 겉으로는 상처가 보이지 않습니다. 상대적으로 팔이 두꺼워 보인다고 하면서 이번에는 팔 흡입을 원하는 상태입니다. 2차 이식 후 2주 뒤의 경과입니다. 안녕하세요. 줄기세포 가슴 성형 외길인생 김영감입니다. 저에게 가슴 이식을 받는 분들 중에는 일반적인 줄기세포 가슴 이식보다는 흉터를 숨길 수 있는 FS 가슴 이식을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아무래도 지방을 뽑는 복부와 허벅지에 흉터가 보이는 게 싫어서 숨기고 싶어하는 것이죠. 오늘은 FS 가슴 이식을 하신 분 중 경과가 좋은 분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분은 이전에 허벅지에 시술이라고 주사기를 통한 매뉴얼 방식의 흡입을 했던 분입니다. FS 이식을 하는 분들을 보면 이전에 보형물 수술을 했거나 지방흡입을 해서 기존에 흉터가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단 몸에 생긴 흉터를 보면 다음부터는 흉터를 숨기거나 최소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경우가 많습니다. 수술 전 사진입니다. 초음파상 가슴 피부에서 갈비뼈 사이의 두께가 3.5cm 정도로 풀 A 정도 되는 사이즈입니다. 본인은 자연스럽게 적당한 볼륨으로 키우고 싶어 합니다. 한 달 후 사진입니다. 한 달 전 복부 전체와 허벅지, 엉밑살에서 1300cc 지방을 흡입했고 우측 가슴에 250cc, 좌측 가슴에 250cc의 지방을 이식하고 한 달이 지난 상태입니다. 보통 이식 후 한 달이 지나면 생착이 완료되어 더 이상 크기가 줄지 않고 잘 유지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식 후 한 달 뒤에 내원해서 초음파로 두께를 측정해서 수술 전과 후에 얼마나 변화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줄자로 수술 전후의 사이즈의 변화를 측정합니다. FS 방식으로 했으니까 사타구니 앞쪽과 엉덩이 주름선의 흉터는 없겠지요. 일반적인 가슴 이식 때 생기는 흉터와 비교해보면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지방을 흡입했던 배꼽과 꼬리뼈의 상처를 볼까요? 배꼽과 꼬리뼈는 안쪽으로 숨겨지는 부위니까 겉으로는 상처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슴에 지방을 이식했던 곳의 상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겨드랑이 쪽인데 역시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습니다. 지방을 이식했던 곳은 거의 표시가 나지 않아 2차 이식 때 찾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4개월 뒤 2차 이식을 위해 내원했습니다. 1차 때 보관된 지방이 150cc 정도 있습니다. 이분은 지방을 흡입했던 복부와 허벅지는 줄어들었는데 상대적으로 팔이 두꺼워 보인다고 하면서 이번에는 팔 흡입을 원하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조금 모자라는 지방은 팔에서 흡입하기로 했습니다. 팔에서 400cc의 지방을 흡입했습니다. 약간의 비대칭이 있어 우측 가슴에 200cc, 좌측 가슴에 140cc의 지방을 이식했습니다.
팔은 많은 분들이 줄이기를 원하는 부위로 특히 여름이 다가올수록 팔흡입을 추가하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2차 이식 후 2주 뒤의 경과입니다. 가슴의 볼륨이 많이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흡입을 했던 팔의 붓기염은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네, 오늘은 FS 가슴 이식을 하신 분 중 경과가 좋은 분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분은 2차 이식까지 하신 분으로 1차, 2차 이식 과정과 FS 가슴 이식 때 흉터가 어떻게 숨겨지는지를 확인해 봤습니다. 가슴 이식의 장점이 수술한 티가 없는 자연스러운 볼륨감인데 FS 방식은 흉터까지 숨겨주니까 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 같습니다. 가슴 지방이식을 하고 싶은데 지방을 흡입한 복부와 허벅지의 상처가 신경 쓰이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